고급 쌍발 화승총.
아니, 무슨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냥 이거를 님을 드릴게요. 고급 쌍발 화승총.
빨리 오세요.
샀습니까?
예. 아니, 무슨 쿠팡맨이에요?
먼저 이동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저는 어떻게 거기 갑니까? 걸어서 언제 갑니까?
어? 아, 나, 나, 나 저쪽 가야 됩니다. <laughs> 저쪽 가야 됩니다. 다시 그 검은, 검은 열쇠 안 받았어요.
왜? <laughs>
<laughs> 안 받았어요. <laughs>
그냥 삼십팔만 원 쓰고 넘어오세요.
기린의 단지.
검은 열쇠 안 받았다며.
아니, 다음 퀘스트가 기린의 단지예요. 이럴 수가. 퀘스트 끝났네요. <clears throat> 육 이전 가볼까요?
돈 있으니까 이동해.
다음 퀘스트가, 아이고,
아, 너무 비싼데? 오! 나 여기 있어. 밖에 나와서. 왼쪽.
렉 걸리지요? 렉 걸리나?
내가 이거 도관용 그냥 넣어줄게.
안 보여요.
오연자 갖고 있지? 밑으로 내려와. 왼쪽으로.
오연자 올렸어요. 판매에다가.
오연자, 오연자 형 주고 이거 도관용 가져가, 가지고 와.
아니, 어디세요?
왼쪽, 왼쪽, 왼쪽. 거기, 거기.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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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왜 오른쪽으로 갑니까?
왼쪽으로 가고 있어요.
거래 받으세요.
아니, 거래가 안 돼요.
거래 겹쳤어요. 다시, 다시.
안 돼요. 거래 허용 누르세요.
거래하기 기다려요. 거래합니다. 기다려주세요.
거래가 차단돼 있으시네요.
이거 가지시고 오연자총 주세요.
떨굴게요.
아니, 이 사람이 오연자총 바꿔줘야지.
떨궜어요. 바닥에 있어요. 드셨네요. 아니, 도관용이에요?
아, 님 쓰세요.
아니, 도관용 이거
그거 귀한 겁니다. 이제 구할 수 없습니다. 다음 퀘스트 뭡니까?
다음 저거 기린이고, 아이, 몰, 몰라요. 저는 그 볼 줄 몰라요. 그거를.
끝? 이거
그 뭐냐, 그거 머시기 끝났습니다.
끝났대? 갑시다.
쌍발 어디 뭐라고요? 뭐지? 쌍발 화승총이 그게 없네요. 도관용이 아예 검색도 못하는데요. 고급 쌍발 화승총이네요.
좋죠?
고급 쌍발 화승총 용감무쌍 도관용 천이백만 원이네요.
그거 겁나 비싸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옵션 사거리 증가에다가 지력에다가 힘 붙었어요.
일단 사거리 증가부터가 일단 겁나 좋은 거예요.
저 사거리 증가. 아니, 다음 퀘스트 뭐예요?
이제 끝났어요.
뭡니까?
거기로 오시면 돼요.
어디로요?
우리 가려고 하는데.
출입증이 없잖아요.
뭐야? 오시라고 했는데?
아니, 그거 물어본 건데.
아, 서래한테 가래, 서래.
서래마을이요?
네.
네, 걸어가요. <clears throat> 음, 어디 보자. 광주. 광주로 가요. 여기서 여수 옆으로, 여수 옆바다로 갑니다.
지금 한국말 몰라? 얘한테 배우지 마.
뭐라고요?
음, 와, 돈이 부족합니다. 싫어요?
뭘 배우지 마요?
어, 아니야? 이네요.
전화 통화하고 있었어요?
음.
요건가 서래를 만나 상황 보고 반창의 가락지. 요거 어제 주웠던 것 같은데.
어, 아까 뭐 어제 버린다고 했었잖아. 버릴 거면 형, 그거 버린다고 하지 않았어?
뭐라고요?
건창?
아니요.
버려져 있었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어제.
무슨 지력 낮다고 버린다 그래서 나
어제 버렸던 거 주웠다고 그런 건데. 어제 버렸던, 버려져 있던 거 찌려버렸죠요.
잊어버렸네.
아니 어디에다가 껴놨지? 내전차에다가 꼈나? 관창에 가락지 어디에다가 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쓸모가 없네.
어어 여기 있네요. 지력이 오. 아 맞다. 지력이 오, 오 올라가요. 관창의 가락지. 금강석 가락지가 지력 십 올라가는데.
쓰레기네. 그냥 상점템이네.
이제 현무.
뭐야, 아직도 없는데? 뭐 잡아야 돼?
그 다음에 그렇습니까?
아, 입구에 있네, 입구에.
입구요? 어디 입구요?
야영지 검은 상단 주둔지 입구에 있어. 그냥 검은 상단 주둔지 가면 될 것 같아.
아 이제 끝났나? 아닌가?
끝난 것 같아.
그렇습니까?
번창의 가락지 올리고 가야 되겠다.
범단 주든지
범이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오자. 범이 내려왔다. 범 내려온다. 어디로 가야 하오? 광, 아, 포항, 함흥, 함흥이죠?
번창의 가락지 안 팔아?
바로 팔러 가나요?
음, 나는 바로 팔라고.
아, 팔러 가서요?
음, 이런 거 잡템이라서 빨리빨리 팔고 싶어.
타이베이. 여기서 왼쪽 아래였나? 저작거리가? 오른쪽 위.
팝니다. 이백만 원. 이백만 원에 팝니다.
비가 와요. 이건 뭐지요? 낡은 새총.
뭐야?
어디 있지요? 얼마예요?
이백, 삼백만 원이에요, 시세는?
관창에 관창 가락지. 야무지게 먹어야지. 관창에 가락지. 아니 <laughs> 뭐예요? 이백오십에다가 올려놨어요.
빨리빨리 처분하려고요.
그럼 나는 얼마에 올려야 하오? 아 맞다. 나는 다 꽉 찼는데요.
이백오십오 킬로그래м. 굉장히 팔리던. 나 갇혔어! 이거 사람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 이거.
개미지옥입니다. 게임 종료하세요. <laughs> 삼두룡 비늘, 비늘 안 팔리네. 삼두룡 등록 취소 하나 하고, 돌창 조각도 취소하고, 그 다음 대림 보물지도도 취소.
갇혔어. 사람 너무 많아.
그 다음에 이백오십, 삼백, 사백.
아니, 발디딘, 발디딘 틈도 없이 <laughs> 캐릭터가 못 나갈 정도로 사람이 많단 말이야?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요. 중개인을 통해서 아이템을 판매를 몰라요.
열두 시인데 사람이?
몇, 몇 달 전부터 계속 유행하던데요. 거상이 삼백 뚫고 가야 돼.
나도 돌아갔는데.
아, 아직도 못 나갔어요? 전 나왔는데?
나랑 나왔어.
나왔어요? 아이베이 베이. 싸전에서 다 팔아야겠네요. 싸전에서 사만 원. 돌창 무기장 여긴 아니고 싸전 모두 팔아요. 그리고 보물지도도 팔고요. 삼 원 놀랍네요. 아이베이 안양 우 함흥 얘인가?
백해상들 서래를 다시 눌러래.
섬이요? 약초꾼 섬이? 뭐라고요?
백해상들 서래 만나래.
서, 설, 설에요?
음.
누가요? 설에 계속 만났었는데 아직 이르다 그랬는데. 야영지, 주둔지, 주둔지가 저기네. 잘못 왔어요. 주둔지 어떻게 가요? 장춘으로 가야 되나?
아이폰 너 눌러?
채, 채, 채한테 가야 되네요.
한번 근데
채, 한모채 예구만. 통제구역? 아니, 진행 중이고. 어? 진행 전 임무, 진행 임무 요거구만. 쪽에서 임무 내용 백상회주로. 아, 나왔네요. 들어갔어요?
아직이요?
아니, 뭐 하시는데요? 어디, 어딘데요?
북상을 좀 갔다가 사람한테 갔다가 다시 가는 길.
저는 이미 받았는데? 그냥 오니까 받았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잘못해가지고.
예? 그냥 대화만 하면 끝나잖아요.
몰라가지고.
삼문 여기 있다. 중독된 삼문. 이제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네. 육 번, 육 번
아, 어디 오냐?
잡아요. 그렇게 많이 안 세네요. 삼 분.
하는데
해왕투구 껴서 그런가? 이 번 부대 깔아 잡아버려서요.
멸로바리?
아니, 템이 아무것도 안 떨어져요.
전용으로 가야지. 밑에 삼문 있어. 삼문 잡아.
한 번 잡고 있어요.
빨간색?
삼 번 잡고 있어요. 빨간색.
경험치 이만 싫어요?
안돼, 맞고 죽나? 아니고. 안돼! 안돼! 오, 택이 왔어? 삼 문 왔는데 아무것도 안 줘, 이거. 이거 맞아? 아니, 아무것도 안 주는디?
바로 안 나오지. 사냥 좀 해야지.
띠링.
사냥할 만하네, 여기. 근데 일단 경험치를 많이 줘.
그래요? 그렇습니까? 어, 나왔다. 영혼석? 영혼석 나왔는데 이게 비싼 건가? 아니, 어디 가는 거야? 어, 본진 공격한다. 아니, 삼문 잡으라더니 대체 뭘 하고 다니는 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청랑이랑 비슷한데? 아니, 여기 공격하네.
유민 개세네. 유민 안 죽네. 엄청 세네.
아, 안 죽지요.
옛날에 유민 제대로 적용, 무기막기 제대로 적용 안 돼가지고 금방 죽었잖아, 옛날에.
글쎄요.
지금은 무기막기 겁나 잘 적용되는 것 같은데?
아, 무기 맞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그 타저랑 뭐 높아서 그래요. 와, 유민 사냥 가능? 사냥하기 불편한데 잡을만 하네. 그래요? 요거 원래 잡기 힘들어요? 삼문?
힘들지. 근접 캐릭인데 게다가.
아니, 도술사 죽었었네요.
이게 빠져가지고. 아, 좋아. 이게 빠져가지고 스타도 안 하잖아. 재미가 없네. 힘드니까.
어, 나왔다. 독충. 요거야, 요거인 것 같은데? 붉은 고독충. 대체 뭐가 비싼 거요?
음.
잘 나와서 비싼 건가요? 생명의 정수도. 생명의 정수 상점에다 팔았었는데 어제? 비싼 건가? 안돼! 죽었어요. 한 시간에 검편 이십 개 정도 나옴. 아! 죽었어.
죽었구만. 여보세요.
음, 하고 이쪽이다.
뭐 하고 있어요? 맹호로 잡아야겠구만. 아, 근데 얘가 내 것 같은데 죽지 않나? 버티나? 아니.
어디 있어?
맹호 셉니다. 맹호 약하지 않은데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 구석탱이에.
혼자 할 거요?
뭐가요?
같이 안 잡을 거요?
아, 같이 잡아요?
한번 같이 잡아봅시다. 어떻게 되나.
아니, 죽었어. 한방 컷이 안 나오네요. 약하긴 약하네요. 금양사 없어요.
음양사만 해줘.
호선 인형? 이번에 호선 받았어? 호선이 있죠? 주막에? 주막에 있습니다. 호선.